어느 날 사람들이 고열에 시달리기 시작했다. 곧이어 가슴과 겨드랑이에 검은 반점이 생겨났고 서로 스치기만 해도 옮을 만큼 전파력이 무서웠다. 이 정체 모를 전염병에 걸린 사람들 80%가 일주일 이내 사망했다. 페스트라고 불리는 흑사병은 중세 유럽을 초토화시키며 인류 역사상 최악의 전염병으로 꼽힙니다. 그런데 이 무시무시한 전염병이 고양이의 저주라는 야사가 전해 내려오는데 유노왓 오늘은 혐오가 불러일으킨 재앙 페스트 이야기입니다. 1300년대 초 중앙아시아에서 시작된 페스트는 실크로드를 통해 1340년대 말 유럽으로 처음 확산됐습니다. 원인도 치료법도 알 수 없었던 기괴한 전염병은 걸리면 몸이 썩어 결국엔 죽음에 이르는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하늘의 뜻이었던 신 중심의 중세 유럽 사회의 과학과 의학 수준은 그야말로 안습이었죠. 그렇다 보니 당시 파리 대학의 의학부에서는 페스트의 원인을 기괴한 자연현상으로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전염병 앞에 속수무책이었던 상황에서 페스트가 몰고 온 죽음의 공포는 인간의 이성마저 집어삼켜버렸습니다. 누군가 페스트가 걸렸다고 하면 환자를 집에 가둔 채 태워 죽이는 일이 비일비재했고 잘못된 민간요법으로 죽어나가는 사람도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21세기인 지금도 코로나를 예방한답시고 공업용 알코올을 들이마시는 비상식적인 일들이 있었는데 13세기에는 오죽했을까요? 공포에 전염돼 이성을 잃은 당시 사람들은 결국 이 모든 것이 누군가의 저주일 것이다 라는 마녀사냥으로까지 이어지는데요. 마녀사냥의 대상은 바로 유대인이었습니다. 당시 이미 유럽 내에서 혐오의 대상이었던 유대인들은 다른 유럽인들에 비해 비교적 페스트 감염률이 낮았는데 유대인들이 페스트 감염률이 낮았던 이유는 개인 위생이 뛰어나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들의 율법에 따라 매일 목욕을 했고 수시로 몸을 깨끗이 하는 게 그들에게 매우 중요한 예절이었습니다. 반면 페스트가 처음 창궐할 당시 중세 유럽 사회는 목욕을 금기시했었는데요. 남녀 혼탁 문제로 성범죄와 성병이 유행하는 등 목욕은 타락의 문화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럽인들은 자신들의 더러운 위생 상태는 1도 생각하지 않고 전염병에 잘 걸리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공포의 화살을 돌렸습니다. 집단 혐오와 괴담은 수많은 유대인들을 죽음으로 몰았지만 페스트가 잠잠해질 기미가 보이지 않자 사람들의 공포는 더욱더 커져갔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신의 대리인인 교황에게 구원의 길을 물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교황이던 그레고리 9세가 내놓은 대답은 지금으로 보면 정말 황당했습니다. 교황 그레고리 9세는 고양이를 악마로 지목해 전염병 확산에 책임을 돌렸습니다. 사실 교황은 고양이에게 무슨 억하심정이 있었는지 페스트가 창궐하기 훨씬 이전부터 고양이 학살을 주장해왔습니다.
교황의 말 한마디에 사람들은 고양이를 보이는 족족 잡아 죽이고 심지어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들까지 마녀로 몰아 화형시켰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고양이에 대한 혐오와 괴담 때문에 당시 유럽의 고양이들은 종이 사라질 위기까지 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무차별적인 학살은 더 커다란 재앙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바로 페스트의 숙주가 그들의 악마라고 믿었던 고양이가 아닌 쥐였기 때문인데요. 고양이가 사라진 도시에는 당연히 쥐가 더 우글거리기 시작했고 쥐를 숙주로 삼은 벼룩은 삽시간에 사람에게 옮겨다녔습니다. 하지만 살충제가 없던 당시 벼룩과 쥐의 공격을 대항할 방법은 없었습니다. 당시 숙주인 쥐를 없앨 유일한 천적이었던 고양이를 오히려 악마로 몰아 죽였던 유럽인들이 치른 대가는 처참했습니다. 14세기 당시 유럽은 페스트로 전체 유럽 인구의 3분의 1이 목숨을 잃게 되고 갑작스런 인구 감소는 노동력 부족을 초래하면서 중세 유럽을 지탱하던 장원제도의 몰락을 맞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